햇살의 책장. 리얼리티 트랜서핑 이 권. 당신의 목표. 처음부터 나는 당신이 은밀한 소망을 가지고 있고 또 최소한 그것을 어떻게 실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약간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고 간주하고 있다. 그 소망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당신은 전혀 모르겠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세상의 종말은 아니다. 당신이 가지기로 결정만 내린다면 길이 생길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가장 깊은 가슴 속에서 진정한 소망을 찾아내고 가지기로 결정하고 행동하기로 결정하는 것이다. 의도는 소망을 목표로 바꿔놓는다. 의도가 없는 소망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지만 먼저 당신이 이 삶에서 실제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분명하게 인식해야 한다. 나는 부자가 되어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식의 흐리멍덩한 소원은 듣지 않는다. 당신이 특별한 목적 없이 시내를 걸어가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당신은 아무런 목적도 없이 어슬렁거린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목적지가 있다면 당신은 설사 길을 모르고 있다고 해도 늦든 빠르든 거기에 도착할 것이다. 삶에서도 마찬가지다. 목표가 없다면 당신은 풍랑 속의 작은 종이배와 같다. 목표가 있다면, 그리고 그것을 향해 노력한다면 당신은 십중팔구 거기에 다다를 것이다. 아니면 다다르지 못할 수도 있다. 목표에 틀림없이 도달할 수 있는 딱 한 가지 경우가 있다. 그 목표가 당신의 것이고 당신의 문을 통해 그것을 향해 걸어가는 경우 말이다. 그런 경우에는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당신을 막을 수 없다. 왜냐하면 당신 영혼의 프레일레라는 열쇠는 당신의 길, 당신의 문의 자물통에 딱 맞기 때문이다. 당신의 것인 그것은 아무도 앗아갈 수 없다. 그러니 목표에 도달하는 데는 문제가 전혀 없을 것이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목표와 당신의 문을 어떻게 찾느냐 하는 문제일 뿐이다. 무엇보다도 목표는 일시적인 요구에 의해 정해지는 것이 아니다. 목표는 다음 질문에 답을 주는 것이어야 한다. 당신은 삶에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무엇이 당신의 삶을 즐겁고 행복한 삶으로 만들어줄까? 이것만이 중요하다. 그 밖의 모든 것은 펜듈럼이 남겨놓은 쓰레기로 봐도 된다. 당신의 중요한 목표 하나를 찾아내라.
그 목표에 다다르면 결국은 다른 모든 욕망도 충족될 것이다. 구체적인 목표를 찾을 수가 없다면 우선은 예컨대 다음과 같은 전반적인 목표를 가지고 시작해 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은 삶에서 행복과 평안을 얻기 원한다. 당신에게 행복과 평안은 무엇인가? 집과 자동차와 멋진 옷과 그 밖에 안락한 삶을 위한 소도구들은 하나의 목표, 즉 벌이가 좋은 직업으로 대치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시겠지만 그것은 목표라고 할 수도 없고 하나의 문이다. 그것도 문치고는 모호한 문이다. 벌이가 좋은 직업은 그보다 좀 더 구체적인 표현으로 바꿔놓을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분야에서 아주 뛰어난 독보적인 전문가가 되는 것 말이다. 당신의 영혼은 무엇을 하기를 좋아하는가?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일어난다. 그 직업이 당신 삶의 모든 의미를 채워줄 수 있을까? 그렇다면 당신은 운이 좋은 것이다. 당신의 목표가 문과 맞아 떨어졌다. 당신의 영혼이 과학, 문화 혹은 예술의 어떤 분야에 빠져 있다고 해보자. 그러면 당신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발견을 하거나 걸작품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런 인생 트랙 위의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는 무엇이지 저 앞에 어딘가에 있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토록 열심히 일해서 얻은 모든 안락한 삶의 소도구들이 당신에게는 당연한 것처럼 제 발로 걸어 들어올 것이다. 아무튼 당신은 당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그러나 당신이 좋아하는 일일지라도 그것이 당신의 평생의 기쁨을 가져다주고 안락한 삶의 소도구를 제공해줄 하나뿐인 유일한 일은 아니라면 그것은 문으로는 간주될 수 있어도 결코 목표로는 불릴 수가 없다. 당신의 목표는 당신의 삶을 모든 의미에서 잔치로 바꿔줄 수 있어야만 한다는 점을 잊지 말라. 아직은 목표를 이룰 방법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있지 말라. 다시 말해서 당신의 목표로 데려다줄 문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다. 중요한 것은 목표를 찾아내는 것이다. 문은 때가 되면 스스로 나타날 것이다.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라. 너의 영혼은 무엇에 끌리는가? 무엇이 너의 삶을 잔치로 바꿔놓을까?
그 가상의 목표가 얼마나 성취하기 어렵고 우러러볼 만한 것인지에 관한 생각은 모두 떨어내라. 그 어떤 제약에도 마음을 주어서는 안 된다. 믿어지지 않는다면 최소한 모든 것이 당신에게 제공되어 있어서 당신은 골라 잡기만 하면 된다고 상상하라. 망설이지 말고 양껏 주문하라. 배를 가지고 싶어 했는가? 자가용 요트는 어떤가? 집을 갖고 싶어 했던가? 호화 저택은 어떤가? 부장이 되고 싶어 했던가? 사장 자리는 어떤가? 당신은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일을 많이 하기를 원했던가? 일을 전혀 하지 않고 즐겁게 놀면서 사는 것은 어떤가? 집을 짓기 위해 비싼 땅을 사고 싶어 했던가? 지중해에 섬을 하나 가지는 것은 어떤가? 그러면 이건 어떤가 하는 식의 이 반문은 끝이 없다. 당신의 문을 통해서 당신의 목표를 향해 걸어갈 때 얻을 수 있는 것에 비한다면 당신의 요구가 얼마나 소박한 것인지를 당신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다. 마음으로써 소망을 만들어내지 말라. 자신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어 당신의 영혼이 원하는 것을 찾아내라. 그건 내가, 내 영혼이 좋아하는 거야 라는 말은 그 자체로서 설명이 충분하다. 이것은 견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태도를 말해준다. 견해는 마음의 인식작용의 산물이다. 태도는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나온다. 그러니 태도만이 당신의 목표와 타인의 목표를 가려내는 기준이 될 수 있다. 목표를 찾는 동안 당신은 자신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물어봐야 한다. 목표가 성취되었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어떤가? 소원을 하나 지어냈다고 하자. 그것이 당신의 진정한 소원인지 아닌지를 가려내기 위해 스스로 두 가지 질문을 해보라. 첫째, 나에게 정말 이것이 필요할까? 둘째, 나에게 이것이 과연 정말 필요한 것일까? 그 소원에 타인의 목표가 지닌 성질은 없는지 샅샅이 살펴보라. 당신은 진정 온 영혼으로서 그것을 원하는가? 아니면 그저 원하기 위해서 원하는가? 당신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를 보여주려고 애쓰고 있는가? 그것을 정말 원하는가? 혹시 그것이 호사나 특권의 상징이어서? 장애인이라면 자신이 얼음 위에서 스케이트를 타보기를 온 가슴으로 원한다고 믿을 수 있다. 하지만 사실 그런 목표는 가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장애에 대한 한 맺힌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 목표는 성취하기 힘든 성질로서 그를 유혹한다. 목표가 이룰만 하다면 그 목표를 거부할 때 일어나는 당신의 반응을 살펴보라.
안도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다른 누군가의 목표다. 반대로 흥분해서 속에서 저항이 일어난다면 그 목표는 당신의 것일 수 있다. 목표를 고를 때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영혼의 불편한 기분이다. 이것은 마음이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한 영혼의 부정적 반응이다. 영혼의 기분 상태는 마음이 목표를 정하고 결정을 내린 후에만 점검해 볼 수 있다. 당신이 목표를 성취했고 이제는 다 지나갔다고 상상해보라. 그런 다음에는 즉시 목표에 대해서는 더 이상 생각하지 말고 영혼의 기분에 주의를 가만히 기울여야 한다. 기분이 좋은가 나쁜가, 기쁨과 두려움 혹은 짐을 진 듯한 무거운 기분, 결핍감, 모종의 의무감 등이 뒤섞여 있다면 당신의 영혼은 분명히 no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목표가 그럴듯한 포장에 쌓여 있지만 그 호주머니 속에 어떤 종류의 골칫거리를 감추고 있는지를 마음은 추측조차 못할 것이다. 하지만 영혼은 목표의 본질을 그대로 느낀다. 불편한 기분은 모호하고 불분명할 수 있다. 영혼이 긴장을 느끼는 것과 불편한 기분을 느끼는 것을 혼동하지 말라. 긴장감이나 소심해진 느낌은 영혼이 낯선 상황에 놓임으로써 생기는 결과다. 이 모든 게 날 위한 것이란 말이야? 정말? 영혼의 불편한 기분은 무겁고 짐진 듯한 느낌이다. 그것은 배경에서 지껄이는 마음의 낙관적인 주장에 비하면 희미하게 느껴진다. 영혼의 어색한 기분은 슬라이드의 도움으로 제거될 수 있다. 그러나 영혼의 불편한 기분은 결코 제거되지 않는다. 원하는 것을 가지기에는 자신이 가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은 가장 큰 잘못이다. 그것은 말도 안 된다. 펜듈럼이 당신으로 하여금 자신에게 그런 원시적인 딱지를 붙이게 만든 것이다. 당신은 최고의 것을 모두 누릴 자격이 있다. 그 어떤 경우에도 서둘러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리지 말라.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당신의 목표를 경험해 보도록 하라. 시간이 가도 중압감이 줄어들지 않는다면 당신은 영혼의 불편한 기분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다. 실제 목표의 특정한 측면과 관련해서 당신의 영혼이 불편한 기분을 느낀다면 그것은 타인의 목표다. 목표가 성취하기 힘들다는 생각에 불편한 기분이 느껴진다면 그 목표는 당신의 안락지대에 속해 있지 않거나 당신이 다른 누군가의 문을 택한 것이다. 당신의 목표를 명확히 정할 때까지 목표를 이룰 방법은 생각지 말라. 계획된 역할 속에서 자신의 모습을 충분히 그려낼 수가 없다면 아마도 당신은 그것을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것인지도 모른다.
슬라이드를 이용하면 안락지대를 넓힐 수 있다. 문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라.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가지겠다는 결정이다. 그러면 외부 의도가 조만간 적당한 문을 알려줄 것이다. 돈을 목표로 정하고 싶어지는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돈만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텐데 그 돈으로 뭘 사야 할지는 알고 있는데 말이야 하고 속삭이는 유혹 말이다. 슬라이드라는 제목의 장에서 했던 지폐가 가득 든 돈가방 이야기가 기억나는가? 거기서 돈은 목표가 될 수 없다고 했다. 돈은 한갓 부수물일 뿐이다. 당신은 이 말에 서슴없이 동의할 수 있을 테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볍게 지나갈 말은 결코 아니다. 우리는 돈에 너무나 젖어있는 나머지 거의 모든 것에다 가격표를 붙일 수 있다. 하지만 돈이란 마음을 위한 추상적인 종류의 무엇이지 어떤 식으로든 영혼을 위한 것은 아니다. 영혼은 돈이 무엇에다 쓰는 물건인지를 전혀 모른다. 영혼은 추상적 개념으로 사고할 줄을 모르기 때문이다. 영혼에게는 최종 목표가 뚜렷해야 한다. 영혼은 당신이 원하는 돈으로 사고자 하는 그것을 알아야 한다. 집이든 카지노든 섬이든 간에 말이다. 영혼이 좋아하기만 한다면 그 방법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마음속의 회계가 목표를 이룰 방법을 계산하고 앉아있는 한 당신은 목표를 정하여 그 인생 트랙의 주파수를 동조시킬 수가 없다. 마음이 다음 질문에 대답하기를 회피할 때마다 당신의 지켜보는 자를 깨워서 당신을 다그치게 하라. 나는 삶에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목표는 성취하기 어렵다는 고정관념은 가장 끈질긴 놈이니 당신에게도 끈질긴 고집이 필요할 것이다. 당신의 마음은 다른 질문에 답을 찾으려고 애쓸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영혼이 마음을 꾸짖어줘야 할 때는 이때다. 입 다물어. 그건 네가 걱정할 일이 아니야. 우린 지금 장난감을 고르고 있다고. 파괴적인 펜듈럼으로부터 벗어나도록 늘 애써야 한다. 그러나 그것은 자신을 완전히 고립시켜야 한다는 뜻이 아니다. 이 사회 전체가 pendulum 위에 세워져 있으므로 히말라야로 떠나지 않는다면 자신만의 pendulum을 찾아야 한다. 은둔 수행자가 우주와 대화하기는 쉽다. 그들은 pendulum으로부터 멀리 떠나 있으니까. 하지만 이 은둔자를 공격적인 pendulum들의 한가운데다 데려다 놓으면 그는 금방 마음의 중심과 초연한 태도를 잃어버릴 것이다. 당신의 목표 또한 pendulum에 속한 것이다. 당신의 목표가 진정한 것인 이상은 그 사실 자체의 위험은 없다. 당신의 목표만 찾아내라. 그러면 pendulum은 당신을 자신의 총아로 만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을 것이다.
당신은 심지어 새로운 pendulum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선택할 자유가 당신에게 있음을 깨닫고 pendulum이 당신을 지배하도록 버려두지 않는 것이다. 따지고 헤아리는 것으로서는 당신의 목표를 찾아낼 수가 없을 것이다. 영혼만이 당신의 진정한 목표를 찾아낼 수 있다. 따지는 것은 마음의 작용이다. 영혼은 생각할 줄을 모른다. 영혼은 다만 보고 느낄 수 있을 뿐이다. 목표를 찾는 과정에서 마음이 할 일은 목표를 찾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마음은 늘 그렇듯이 일상적 고정관념과 이름표에 근거한 논리적 주장과 분석적인 방법으로서 그 일에 달려들 것이다. 평생의 길을 이런 방법으로 정할 수 있다면야 모든 사람이 행복할 텐데. 마음이 해야 할 일은 영혼의 기분 상태를 세심히 살피면서 외부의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것이다. 마음은 한 가지 임무만 맡으면 된다. 나는 내 삶을 잔치로 바꿔놓을 어떤 것을 찾고 있다. 그러면 마음은 영혼의 기분을 살피면서 이 임무를 염두에 둔 채 외부의 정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당신의 길을 극성맞게 찾아봤자 당신은 아무데도 이르지 못한다. 염려하지 말라. 그저 기다리면서 지켜보라. 당신만의 목표를 찾는 것을 당신의 임무로 삼으면 필요한 정보는 스스로 찾아올 것이다. 어떤 시점에서 당신은 눈이 번쩍 뜨이게 하는 정보를 입수하게 될 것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자신의 생각으로서 그 순간에 끼어들지 못하도록 단단히 지키는 것이다. 그 대신 마음은 영혼의 기분 상태를 살피고 있어야 한다. 필요한 정보가 입수되는 시점을 앞당길 수도 있다. 가장 효과적인 것은 관심을 더 많이 가지는 것이다. 당신이 가보지 않았던 곳들을 탐험하라. 박물관, 안내관광, 영화, 캠핑 여행, 도시의 다른 구역, 서점 등등 어디든지. 정보를 찾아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다. 그저 외부 정보원의 범위를 확대시켜 놓고서 지켜보라. 자신에게 시간을 무제한으로 주라. 자신을 시간의 틀 속에 구겨넣지 말고 정보 탐색을 해야만 할 의무로 만들어 놓지 말라. 다만 다음의 임무만을 염두에 두라. 나는 삶을 잔치로 바꿔놓을 어떤 것을 찾고 있다. 자신의 기분을 살피되 이전보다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라. 이 임무가 배경에 언제나 살아있게 하라.
받아들여진 정보를 다음 질문의 필터에 통과시키라. 이것은 어떤 기분이 드는가? 나는 이것이 좋은가 나쁜가? 조만간에 당신은 그래, 난 이게 좋아 하는 생각이 번쩍 들게 하는 정보나 모종의 신호를 얻게 될 것이다. 당신은 영혼의 기분 상태를 세심히 살피는 한편으로 받은 정보를 가능한 모든 각도에서 철저히 살펴봐야 한다. 어쨌든 방법을 생각해야 한다는 유혹을 마침내 뿌리치고 당신만의 목표를 찾아냈다고 하자. 이 목표를 위하여 가지고 행동하기로 결정하기만 하면 당신 세계의 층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다음처럼. 당신은 그릇된 목표로부터 자신을 해방시켜 이제 다시 자유롭게 호흡하고 있다. 이제 당신은 더 이상 영혼이 원하지 않는 일을 자신에게 시킬 필요가 없다. 당신은 헛개비 같은 미래의 행복을 위해 몸부림치기를 그치고 지금 바로 여기에서 행복하도록 자신을 허락했다. 이전에는 펜듈럼이 제공하는 값싼 대용물로서 영혼의 빈자리를 채우려고 애썼지만 이제 당신의 마음은 영혼을 상자 속에서 구출해냈고 마치 긴 겨울잠에서 깨어나 봄을 맞은 듯한 자유로움과 편안함을 느낀다. 무거운 짐을 진 듯한 압박감은 사라졌다. 예전에 헛되이 외부 세계에서 찾아 헤매던 것을 자기 안에서 발견했으니 자신만의 목표를 향해 가는 이 일이야말로 훨씬 더 즐겁지 아니한가? 마음은 자기 세계의 층으로부터 타인의 목표라는 쓰레기를 쓸어내고 이제야 제대로 된 것을 들여놓았다. 영혼은 자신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골라들고 기뻐서 손뼉을 치며 뛰놀기 시작했다. 당신의 목표는 범접하기 어렵다는 그릇된 고정관념의 틀을 깨고 나와 자신으로 하여금 가지도록 허락했다. 그리하여 굳게 닫혀있던 문도 이제는 당신 앞에 활짝 열려있다. 이제야 마침내 마음은 목표를 정말 이룰 수 있음을 깨달았다. 이제 당신의 삶은 잔치로 바뀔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 세계의 층에 목표를 받아들인 마음의 뒤에는 행복에 겨운 영혼이 깡총대며 늘 따라다닐 것이기 때문이다. 영혼과 마음은 지금 여기에 이미 있는 행복의 평탄하고 즐거운 길을 따라 손에 손을 잡고 행복하게 걷기 시작할 것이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목표가 명확하지 않다면, 목표가 진정한 내 것이 아니라면 지난 시간에 소개해드린 심상화도 소용이 없겠죠. 목표를 고를 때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우리 영혼의 불편한 기분이라고 합니다.
나의 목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었고 나를 진정 기쁘게 만드는 것은 아니었던 경험, 누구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혼의 기분에 귀 기울여 무엇이 진짜 나의 목표인지 찾는 것만 해도 인생의 큰 축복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의 삶을 잔치로 바꿔놓을 그 어떤 것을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리얼리티 트랜서핑 이 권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삼 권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햇살의 책장 햇살이었습니다.